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로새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 중심으로 말씀이 자랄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이에 따라 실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구속사역을 행하신 그리스도의 사역과 그 구속사역이 갖는 의미와 또 그리스도를 믿음에 따라 구원받게 된 성도의 바람직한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 어느 부분을 읽게 되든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속 섭리와 구속주이신 그리스도의 채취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의 삶과 관련된 교훈을 우리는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본문에서도 바로 이 세 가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절과 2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면 하나님의 뜻이란 말 나오죠. 하나님이 나와요. 또 예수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예수. 그 다음에 성도들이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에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나오고 예수님이 나오고 성도들이 나오고, 이 세 가지 내용이 성경을 이제 이루는 주요 내용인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서는 하나님께로부터의 구원 계획과 약속이 있었습니다. 오늘 창세기 3장 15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약속이 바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약속의 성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의 비둘기같이 예수님의 머리 위에 임한 사건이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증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정체성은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또 예수님의 사역은 예수라는 이름의 뜻에 잘 나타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죄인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역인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게 예수님의 이름의 뜻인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은 그래서 죄인 구원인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또 성도이겠습니까? 하나님 나왔죠. 예수님 나왔죠. 성도 나와야 되죠. 성도는 어떤 삶을 가리키겠습니까? 다른 말로 성도는 어떤 삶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 보니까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러분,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성도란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그리스도의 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 곧 성도라는 말입니다. 그냥 성경책 들고 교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성도가 아니라 자기가 들고 교회에 오는 여러분, 그 성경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 성도란 이야기예요. 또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말씀 순종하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 사랑과 말씀 순종이 곧 가장 중요한 성도의 특징인 것이죠. 이런 사람들의 하나됨이 곧 성도의 하나됨이요, 성도의 연합인 것이죠. 이런 공동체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 있어요. 2절 말씀 읽었죠, 지금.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공동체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은 곧 은혜와 평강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로 살고 있는 우리 자신의 내면에는요, 늘 그리스도로부터 온 평강이 있어야 돼요. 주님께로부터 은혜가 부은 바 되어져야 돼요. 은혜와 평강이 곧 성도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모든 성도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이제 공통 분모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은혜와 평강이 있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인하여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바울이 초대교회였던 골로새 교회 성도를 위해 기도한 그 기도의 내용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어요. 오늘 3절에서 5절 말씀 읽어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믿음이 있죠. 들음, 사랑이 있죠. 또 이런 말이 있죠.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사랑 나오죠. 믿음 나오죠. 사랑 나오죠. 또 소망이 나오죠. 이렇게. 여러분, 첫째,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둘째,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모든 성도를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셋째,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은 신앙의 3요소인 것이죠. 여러분, 성도에게는 신앙의 깊이에 따라 세 가지 종류의 믿음이 있는 거 아시나요? 피스티스라고 하는 정적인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 피스티스라는 정적인 믿음은 뇌리에 생각하고 규정하는 믿음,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요. 또 내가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피스튜오의 믿음, 이런 믿음이 또 있어요. 또 행동으로 옮기는 정도를 뛰어넘어 이제 자신의 생명을 던져 충성하는 믿음, 곧 피스토스의 믿음이 있어요. 다시 정리합니다. 피스티스의 믿음, 뇌리에 규정하는 그런 믿음. 그 다음에 피스튜오의 믿음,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 또 자신의 전 존재를 말씀 순종에 내어 던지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가진 믿음, 피스토스의 믿음. 이 세 가지 종류의 믿음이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떤 믿음을 원하실까요? 피스티스의 믿음 가진 사람은 피스튜오의 믿음을 갖기 원하시고, 피스튜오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피스토스의 믿음을 갖기 원하셔요. 믿음도 깊이가 더해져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 자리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도는 말씀 사랑할 때만이 믿음의 깊이가 이렇게 달라져요. 변화가 일어나요. 말씀 사랑하지 않으면 처음이나 끝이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니까.
여러분, 이 첫 번째 말씀드렸던 이 정적인 믿음, 피스티스의 믿음, 여러분, 이 정적인 믿음의 한계를 보여주는 사람이 있는 거 아세요? 데마 있죠, 데마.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오래 견디지를 못해요. 고난이 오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못해요. 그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어요. 데마 같은 사람이 이런 사람이죠. 또 내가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피스튜오의 믿음. 이건 또 어떤 경우를 얘기할까요? 무덤 앞에서 돌이라도 옮겨놓는 동적인 믿음을 얘기합니다. 말씀 의지하여 바다 위를 걸으려고 했었던, 또 그렇게 걸었었던 베드로의 믿음. 바로 그런 믿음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의 대표 주자가 있죠. 지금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입니다. 말씀 의지하여 바다 위를 걸었던 이 믿음. 여러분, 이 주님은 이 베드로 천방지축 실수도 많죠. 근데 순수했어요. 말씀 들으면 곧바로 순종하려고 했던 그런 믿음들 있잖아요. 좀 부족하지만 주님 그런 믿음을 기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에스더와 모르드개 여러분 아시나요? 에스더 하면 모르드개 같이 나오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금식하여 민족을 구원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잖아요. 에스더서 4장 16절 말씀 보니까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참 아름다운 믿음이죠. 또 세 번째로 행동으로 옮기는 정도를 넘어서 생명을 던져 충성하는 피스토스의 믿음도 있어요. 이런 피스토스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순종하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전 존재가 그리스도를 향하여 반응하는 믿음인 것이죠. 죽도록 충성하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피스토스의 믿음을 대표하는 대표주자가 있어요. 바로 신약에는 바울이 있어요. 사도행전 20장 23절 24절 말씀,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런 신앙, 여러분 이런 신앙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신약에 바울이 있었다고 한다면 구약엔 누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있죠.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아들까지 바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22장 10절 말씀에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러분 잘 보세요. 일전에 배웠던 마음밭 상태를 우리 다시 한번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 같은 사람, 아브라함 같은 사람, 길가밭인가요? 돌짝밭인가요? 가시밭인가요? 옥토밭인가요? 착하고 좋은 마음, 옥토밭 아닌가요? 그래서 이들의 마음밭 상태는 착하고 좋은 마음인 거예요. 말씀이 죽으라면 죽을 수 있는 사람. 우리 신앙인들의 신앙의 목표점이 바로 이런 믿음, 이런 부분이어야 돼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고요. 여러분, 어떤 이의 믿음은 어떤 이의 믿음과 다릅니다. 내리에 규정하는 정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는 바를 행동으로 옮기는 피스튜의 믿음의 사람이 있고요. 자신의 전 존재를 말씀께 복종시켜 충성하는 피스토스의 믿음의 사람이 또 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우리 주님은 한순간에 자신의 전 존재를 말씀 앞에 내어 던질 수 있는 피스토스의 믿음부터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피스티스의 믿음부터 순차적으로 요구하셨던 것이죠. 교회에 들어왔으니 자리에 눌러 앉아 이제 글을 읽고 그 글의 뜻을 깨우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알아가길 원하셨어요. 여러분, 신앙 생활하는 성도는요, step by step입니다. 교회에 들어왔으면 참떡을 드셔야 돼요. 참떡은 그리스도 예수이고요. 그리스도 예수는 말씀이라 했잖아요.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말씀 묵상하는 삶을 사셔야 되고요. 말씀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요. 듣고 깨달았으면 순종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요. 어린아이가 한 걸음 한 걸음 옮기는 것처럼, 걸음걸이 배우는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사셔야 돼요. 그렇죠? 교회 들어와서 이것 맞고 저것 맞고 봉사한다고 세월 다 보내지 마세요. 주님 인정 안 하셔요. 여러분, 자리에 눌러 앉아서 말씀부터 눈 뜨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모든 성도를 사랑하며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이 곧 형제 사랑으로 입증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사랑은 항상 동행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믿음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이요, 사랑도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입니다. 믿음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요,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입니다. 말씀 사랑하고 말씀 순종하는 사람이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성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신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형제들에게 하는 사랑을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먼저 말씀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게 사랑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래야 그리스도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 말씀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서도 여러분, 행하는 사랑은 혈육으로 하는 사랑이요 도덕적 사랑에 지나지 않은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은 성도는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되죠. 첫째가 믿음, 둘째가 사랑, 셋째가 하늘에 둔 소망. 여러분, 믿음과 사랑이 아무리 풍성하다 할지라도 소망이 없다면 한낱 도덕적 선함이나 현세적 수양에 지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하나님 나라 생활 양식인 것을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소망은 믿음과 사랑과 함께 기독교 신앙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요소들 중 한 요소라도 빠지면 신앙이 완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없이는 소망이 또 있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소망은 그리스도 안에만 뿌리를 내리기 때문입니다. 소망이 없으면 믿음 자체도 공허하고 무익한 것일 뿐입니다. 또한 믿음, 소망, 사랑은 하나님 나라 생활 양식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무엇을 통해 하나님 나라 생활 양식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1장 5절 말씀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여러분, 성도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생활 양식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도의 내면에서 진리가 자라는 순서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성도의 내면에서 그리스도가 자라는 순서가 무엇일까요? 골로새서 1장 6절 말씀 보니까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잘 보세요. 첫째, 은혜가 임해야 돼요. 둘째, 들려줘야 합니다. 셋째, 깨달아줘야 됩니다. 넷째, 순종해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첫째가 은혜, 둘째가 들음, 셋째가 깨달음, 넷째가 순종.
그래서 맺는 열매. 여러분, 순종은 곧 인격적 동의를 뜻합니다. 순종했다는 말은 우리의 인격을 구성하는 요소인 지, 정, 의가 다 그 말씀에 순종했다는 뜻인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6절 말씀에 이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매. 여러분, 이 부분은 하나님의 은혜 영역입니다. 은혜 입은 자라야 말씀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이 은혜를 입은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사랑하는 자가 되었고 말씀이 들려졌고 말씀이 너무 좋아졌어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이게 축복의 징조인 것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중간에 너희가 듣고, 여러분 듣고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쿠오, 듣다, 경청하다, 주의하다, 들어서 깨닫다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말씀 들려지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말씀 듣는 게 그 사람의 신앙 실력이에요. 말씀 알아듣는 게 실력입니다. 여러분 이런 실력을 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또한 잘 살펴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6절 말씀에. 여러분 깨달은 이라는 말은 에피기노스코, 헬라어로 이해하다, 인식하다, 확실히 알다, 배워서 알다. 또 이 말씀은요, 70인 역본에서는 알다, 인식하다, 분별하다 이렇게도 쓰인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피기노스코는 하나님에 대한 이론적 지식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순종적 인정을 의미합니다. 결국 에피기노스코는 말씀 순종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바라기 원하는 것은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 원합니다. 말씀 사랑하고 말씀 깨닫고 말씀 순종하고 그래서 우리 안에 더 영적으로 깊어진 그 깨달음이 있어지길 원합니다. 또 여러분 오늘 6절 말씀 가만히 살펴보니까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말씀 순종을 통해 얻은 변화가 곧 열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치의 변화, 마음의 변화, 인격의 변화, 생각의 변화, 성품의 변화, 언어의 변화, 생활 태도의 변화, 사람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 삶의 전 영역에서 진리가 들어가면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야 돼. 이게 곧 뭐라고요? 열매 맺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그리스도를 배운 사람은 결국 어떤 사람으로 인생을 살겠습니까? 7절 말씀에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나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첫째, 에바브로와 같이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잘 보세요. 7절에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로. 그렇죠? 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결국 남에게 종이 되어 살더라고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의 정신이에요. 둘째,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배우게 됩니다. 글을 배워요. 진리를 배웁니다. 끊임없이 참떡을 먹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여기 보니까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이렇게 써있죠. 배움이 있잖아요. 배우는 자가 되어야 남을 또 가르칠 수가 있어요. 에바브라는 누구에게 배웠을까요? 사도 바울에게 배웠잖아요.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 배웠을까요? 성령님께 배웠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 배웠잖아요. 배움이 또 다른 배움을 낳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해 배우는 자가 될 때 여러분 자녀에게 가르칠 수가 있어요. 남편을 가르칠 수가 있고 지금 물끄러진 인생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잖아요. 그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는 거예요. 배우는 일에 먼저 충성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이런 사람은. 그래서 6, 7절 말씀 보니까 그는 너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야, 여러분 일꾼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일꾼의 사명이 무엇일까요? 첫째가 믿는 일입니다. 누굴 믿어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아들 믿는다는 얘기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얘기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얘기는 말씀을 믿는다는 거예요. 이게 곧 일이에요. 이게 곧 사명이라고요. 이것 말고 봉사하는 게 사명이 아니에요. 첫째가 믿는 일이고 둘째가 뭐예요? 믿게 하는 일이에요. 이게 전도에게 선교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남에게 전도하고 선교할 수가 있어요. 순서가 바뀌면 주님 인정하지 않으셔요. 믿는 일이 먼저, 두 번째는 그 다음에 믿게 하는 일. 이게 주님이 인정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성숙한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